You change to Moscow.
카잔 еду. 오케이.
Change Moscow.
모스크바 맞죠?
Signature.
몇 시 도착이야? 도착. 모스크바.
Arrive.
This to Moscow.
오케이. It's morning and 도착.
8:40.
8:40.
Yeah, 8:40. This is boarding time.
Arrival.
Boarding time.
Arrival. Okay.
Arrive is arrive time is in the afternoon.
Landing time. 아, 지금 상하이 푸동공항에 지금 카잔 가려고 왔는데 그 인천공항에서부터 2시간 늦게 비행기가 뜨는 바람에 이거 푸동에서 그 환승 시간이 2시간 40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비행기 갔어요. 카잔에 가는 비행기가. 보시면 여기 지금 카잔 가는 그 카잔 분들 진짜 난리 났습니다. 지금 한 5일 동안 카잔 가는 비행기가 없대요. 그래서 모스크바로 가래. 근데 모스크바에서는 또 알아서 카잔으로 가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비행기가 늦게 떠서 우리가 환승을 못한 건데 이거 우리 보고 모스크바 가서 또 알아서 또 가라 그러. 모스크바에서 또 카잔까지 기차 타고 12시간이란 말이에요.
No,
Okay, understand.
Same as 인천 airport. 오늘 여기서 하루 자빠 자야 돼.
공항에서요?
아니, 호텔은 있는데.
호텔이죠, 당연히. 당연히죠. 아, 깜짝 놀랐네.
아니, 나 지져볼라 했는데 5일 뒤에 있다 해서 직한 거.
자, 여러분들, 저 모스크바로 갑니다. <laughs> 아니, 무슨 카잔보다 더 모스크바로 보내고 있어. 아, 진짜 욕 나오네. 아, 또 어이없는 게 이게 제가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제 잘못으로 늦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모스크바로 보내줬으면 모스크바에서도 카잔을 보내줘야 되는데 그건 또 알아서 하래. 중국 동쪽에 있는 항공사에서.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여기서 뭐 호텔 하루 잡아준다 그래가지고 내일 저는 모스크바로 갑니다. <laughs> 이게 뭐야, 말도 안 되는. 아니, 전 중국 땅 밟을 상상도 못 했는데 그냥 공항만 밟고 가야지 했는데 중국 땅을 밟아보네요. 와. 일단 장모님이랑 카잔군이 모스크바에서 카잔 가는 비행기 지금 <laughs> 서둘러서 찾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모스크바 세레메티에보 공항으로 가서 또 거기서 또 비행기를 갈아탄 다음에 카잔으로 다시 갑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일부러는 중국이란 나라를 안 올 거라서 이렇게 기회가 생겼으니까 중국 땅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항공사에서 제공해주는 숙소에 왔습니다. 일단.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와. 아무튼 상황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면은 비행기 탔으니까 안심하고 자자 해가지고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싹 비행기가 계속 꿀렁꿀렁 움직이길래 이륙하겠구나 했는데 딱 눈 뜨고 보니까 이륙을 아직 안 한 거예요. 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관제탑에서 허가를 안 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이 뭐야 이제 한 2시간 조금 지나니까 비행기가 이륙을 하더라고요. 도착을 했어요. 푸동공항에. 환승 수속 이렇게 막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카잔으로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다 비행기를 못 탄 거예요. 제가 여행을 많이 안 다녀보고 잘 몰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원래 이렇게 승객을 많이 안 태우고도 비행기가 이륙을 하나? 그것도 같은 항공사인데 같은 회사인데 그 난리가 난 거예요. 거기 사람들이. 고조된 상황이어가지고 영상을 찍진 못했는데 거기서 막 러시아 말로도 막 욕도 나오고 막 다른 한국 분들도 막 확 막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루에 한 번씩만 가거든요. 상하이에서 카잔까지, 카잔에서 상하이까지. 오늘은 비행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럼 내일 거 달라. 내일 거 자리가 다 찼대요. 그럼 모레 거 달라. 다 찼대요. 언제까지? 5일까지. 5일까지 비행기 자리가 다 찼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말이 내일 모스크바로 가는 비행기가 있다. 아니 그럼 모스크바에서 우린 카잔까지 어떻게 가냐. 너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 뭐 이런 강제로 중국 땅에 발을 딛게 됐습니다. 멘탈 완전 나갔었거든요. 장모님이 더 놀라셨대요. 난리가 나셔가지고 아이 빨리 우리 사위 어떡하냐고, 사위 어떡하냐고. 집에서 나온 지 14시간 정도인데 아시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것도 바로 옆에 나라인 중국을. 14시간이면 태평양을 건널 수 있는 시간 아닌가요? 저는 태평양을 한 번도 건너본 적이 없어서. 자, 중국의 흔한 시골 풍경. 한글만 써져 있으면 한국이네. 냄새는 근데 좀 다르다. 네, 한국 시골 냄새랑 좀 달라요. 기분 나쁜 냄새는 아닌데 달라요. 진짜 시골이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빨리 벗어나고 싶다. 삼발이. 저 한국에서 본 적이 없는데. 안녕? 크스크스크스크스. 오이, 오이, 오이. 중국 강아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laughs> 계속 따라오네. 진짜 귀엽다. 안녕. 안녕. 안녕.
중국 애기들. 你好. 你好. <laughs> 你好. 부끄러워하네. 아, 이제 비행기 탑승하고 11시간 타고 모스크바 갑니다. 안녕 상하이. 자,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네, 카잔이죠. 원래 제가 내려야 되는 곳. 여기서 여기를 지나쳐서 쭉 이렇게 가서 모스크바로 갑니다. 또 1시간 반 동안 비행기 타서 카잔으로 가는 겁니다. 네, 지금 모스크바의 세레메티에보 공항 도착했고 이제 터미널 B로 가서 또 카잔 가는 비행기 타야 됩니다. <laughs> 장모님 댁 가는데 뭐 24시간을 넘어서 진짜 거의 이틀이 걸리네요. 미치겠다 진짜. 와. 카잔군이랑도 통화를 했는데 카잔군이 걱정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저 혼자 러시아 땅 오는 것도 처음이고, 아니 뭐 제가 다 알아서 다 하지 않습니까? <laughs> 살짝 그 상하이에서 좀 그 해프닝이 좀 있어가지고 살짝 쫄긴 했었는데, 아 이제는 세계 어딜 떨어뜨려놔도 이제 자신감이 생기네요. 혼자 할 수 있다는. 예, 뭐 어떻게 해서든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카잔으로 잘 가봅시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오빠가 오고 있는지 이틀 됐습니다. Ждем Джунмончика. Передайте пару слов.
О, Джунмон, ждем, очень-очень время смотрим, следим за самолетом, где летит.
<laughs>
Скоро прибудет, все, ждем прям.
Ждем.
Ты, ждем, ждем, ждем.
Волновались вчера?
Очень, вот так, ты, вообще прям.
Ну.
Но мы верим, это крутой Джунмо, это большой Джунмо.
<laughs> Четкий Джунмо.
Сильный, четкий Джунмо.
<laughs>
Четкий это же как будто пошел куда-то.
Ждем Джунмо.
Ждем Джунмо.
Давай.
오.
Ждем Джунмо. Ждем Джунмо.
더 있을 거니까.
<laughs> Скоро будет мясо.
<laughs> 좀 있으면 고기도 있을 거니까.
Мясо с мясом.
할머니. 할머니.
Да, животик мой, где он?
<laughs>
Где? Где?
공항 왔습니다.
엄마가 한복. <laughs> 남자 한복이지만 이제 좀 있으면 오빠를 만난다. 갑니다. Надо посмотреть. 1А2 вроде бы написано было.
Там все равно международные проезжают.
제 캐리어. 아, 야, 너도 고생했다, 캐리어야. 아우. 이제 저 문만 싹 지나가면 가족들이 있을 겁니다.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게이트를 나왔는데도 가족들이 없네요. 다른 출구로 갔나? <laughs> 진짜 희한한 special한 경우를 한번 당해보니까 이제 이런 건 뭐 별거 아니네요. 뭐 가족들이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마중을 못 나왔으면은 제가 뭐 가면 되는 거고. <laughs> 아, 어디 갔지 진짜? 야, 어디 갔다? 아유 씨. 왜 가린 가린 가린. 마마 마마 마마.
Вот тебе на, Димона спасибо. Здравствуй, мой мальчик.
마블지가 마블지가.
Ой, здравствуй, мой золотой.
아,
Здравствуй.
가린 가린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Вот, а он уже здесь, мы так и знали.
뭐? 아, 괜찮았어요. 재밌었어.
오빠, 우리 이거 러시아 그거 이게 한복.
한복.
한복 못 봤어?
<laughs> 이거 이모한테 준 거 아니야? <laughs>
진짜 고생했다 자기야.
그래. 뭐.
어떡해.
아니, 재밌었어. 재밌었어.
Весело, говорит, весело.
Жену тебе все подарили.
Ты ел? 뭐 먹었어?
내가 아, 지금 먹어야 돼?
Ел, да? Нет, надо.
Надо?
Надо, конечно, это же...
Конечно. 먹어, 먹어. <laughs>
타타르스탄식 환영.
어.
У нас... А что ты, мам, там стоишь?
엘리나.
Вообще-то вы тоже тут.
<laughs>
У меня собака.
가!
Только не съешь.
먹어! <laughs> 자기 먹어!
아, 그렇지.
Кушай! <laughs> 또 간약! 오! 오! Үзләре Чиләкешкән. О, ой, мама!
뭐야?
Ура!
야, 무라, 야, 키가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무랏, стайка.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오.
왜 이렇게 많이 컸어?
А что ты в его рубашке не встретила его? Сейчас он быстро переоденется, подожди.
엄청 많이 컸다.
진짜 많이 봤지?
대박 많이 컸는데?
그니까 나도 깜짝 놀랐다.
옛날에 이러고 다녔는데.
어.
자, 이제 진짜 집에 왔습니다. 48시간 만에. 와.
수고했다, 야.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와.
리키 마.
리키.
리키 마, 형 기억해? 리키, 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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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디.
오, понимает корейский.
시디. 어, 앉아.
오빠 봐봐.
Мясо учу.
자기 봐봐.
Все понимает.
샤슬리? 샤슬리?
Сколько ты сейчас?
180 где-то примерно.
180?
지금 몇 살이지 이제? 16?
16? 15.
15?
어, 만으로.
러시아 나이로?
걔 잘생겼지, 우리 무라씨.
오.
모델이야.
Но мама готова.
Вы мои модели, мои красавцы.
Давайте. Шашлык.
이렇게 샤шлик.
Давай, давай, куриный.
오, 진짜 맛있겠다.
어우.
이게 오빠 좋아하는 그거.
Иди стулья доставай.
Давай.
Тетя Диана, это что такое? 오빠.
Подсолнечное масло.
А, да?
Нет, это виски. Виски написано.
А?
Виски одна.
Виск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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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축하주로 한 잔은
Это Эдик приготовил.
그렇지, 그렇지. 에드워드 준비했어.
Эдик, привет от Эдика.
어, спасибо, 에디.
오, 슈슈, тетя Диана, 슈슈.
Кто-то на 맛있어.
Не командовай.
<laughs>
맛있어.
기억하네.
응.
맛있어.
Вот это я уже делаю. Это мама.
야, 엘리나 철이 많이 들었네. 예전에는 자기만 먹었는데 이제 나 챙겨주네. <laughs>
Говорит, раньше ты сама одна ела, сейчас вот заботишься.
О,
뭐?
Как ты это? Дай мне тоже.
Люля.
Люля кебаб.
Давайте. Джунмо.
어.
За приезд. Ура!
Ура!
Не успел поесть, да?
Ну, что страшного.
괜찮아.
Давай. О, вот, сейчас будет хорошо. О,
와, 진짜 쓰네 이거.
Тетя Диана, это что такое?
виски.
위스키?
Виски.
이게 위스키라고?
А, 아파.
엄청 센데? 그니까.
Мама.
Сейчас ты выздоровеешь.
Ой, я же пью антибиотики.
Почувствую.
Джуно?
아?
Соджу?
Соджу?
Ура!
아니, 소주가 여기 왜 있는 거야?
Это уже пустая почти.
소주가 왜 있어 여기?
오, 이거, 이거, 이거.
Чуно!
Кимчи.
김치?
김치.
Кимчи!
김치?
아, 나.
김치? 김치를 담갔어.
이모가 있어, 이모가 있어.
아, 이거는 real 한국인이 이거 한번 평가를 해줘봐야지, 이거.
Давай, давай.
Сейчас он вам как настоящий кореец.
Чтоб я бы не верила.
생각보다 괜찮아요.
어.
Пусть он эту возьмет вилочку свою.
А вы знаете, что это сами само?
Вот и вот.
Я корейский?
Да.
Я корейский?
<laughs> 해봐, 해봐.
Ну чё? Да.
Чуть-чуть остро.
Чуть-чуть остро. А у нас все, да? О-о-о.
근데 난 엄청 맵다고 생각했는데, 뭐 엄청은 아닌데, 어?
Чуть-чуть остро.
어? 맵다?
아, 근데 여기 분들이 드시기엔 되게 매울 것 같은데?
어. Вам, наверное, вообще остро, он спрашивает.
Очень остро, очень остро.
Да, все говорят, что
근데
Мурат, попробуй.
очень остро.
Не.
우리 엄마도 이렇게 맵긴 안 해.
Его мама даже так остро не делает.
Диана делает.
Сам. Икота, икота.
Давайте сначала это.
Победили Федота. Давайте раз, два, три,
Нет, нет.
아, 엄마가
<laughs>
Ей
힙합해.
шесть, семь.
показалось. Остро.
Остро.
А ей нормально.
아, 야, 엘리나 진짜 니에도 остро?
Ну, она съела маленько, наверное.
Она дочь
Ну.
Она, наверное, корочку съела.
Эдика.
역시 해야 될까?
Не ела я корочку.
에드워드는 괜찮대.
Угу.
Эдик любит острое.
에드워드 매운 거 좋아하셔.
아니, 나도 살짝 매콤한데?
А?
매콤해. 나도 먹었어.
매콤한데, 이거? 신라면보다 매웠어.
어.
아니, 도대체 평소에 얼마나 자극적인 걸 먹길래 이게 안 매운 거야?
Ты жулик?
아니. 거짓말이지. 거짓말쟁이지.
Повторяй.
응?
Нет.
Ну, конечно, не остро, очень остро.
А, не, мне кажется, у всех людей разные вот эти вот.
Не остро.
Да.
У кого-то разные вкусовые рецепторы, не забывайте.
Да. Да.
Но их сначала нужно повредить.
Некоторым там это.
А кто-то врушка.
그럴 리가 없는데.
Молочный сосочки.
Да не врушка она.
찔는 거 아니야?
Я съела уже две штуки.
Какая врушка?